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차이가 나는 브릭 이야기 차이나 브릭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머슬카를 조립해 볼 겁니다. 여러분, 미국 차 하면 어떤 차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보통은 땅땅하고 마력이 강한 차를 떠올리겠죠. 저 역시 이 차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오늘 준비한 제품 셈보 SY6794입니다. 자, 이렇게 반 했는데요. 만들고 있는 머스탱은 6세대 모델로 스타워즈의 악당 다스베이더에게 영향을 받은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I am your father.
좋아, 다 덤벼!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는데요. 오늘 조립한 셈보 SY6794는 레고 75871 제품의 카피 제품으로 6,000원에서 8,000원의 저렴한 가격이지만 다른 상품과 세트로 구매해야 돼서 실질적인 가격은 배송비를 포함한 24,000원에서 32,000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 97,000원에 구매가 가능한 레고 75871에 비하면 3분의 1 정도의 가격이죠. 머스탱의 가격 점수는 별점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가격만큼이나 퀄리티도 중요한데요. SY6794는 원본을 정말 잘 카피한 제품 같네요. 퀄리티 점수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립 난이도를 빼놓을 수 없죠. 6세 이용가에 203피스로 조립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별점 5점 만점에 1점이고요. 재미있게 즐기기 좋은 정도죠. 오늘 조립해본 셈보블록의 머스탱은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의 스포츠카로 완성하고 정말 흡족했고요. 셈보블록 머스탱의 총점은 5점 만점에 3점입니다. 자, 그러면 접시 타임.